예고편은 이천십이 년 우연히 스페이스 스톤인 테서렉트를 쥐고 사라졌던 로키가 티브이에이에 붙잡혀 오며 시작됩니다.
I know what this place is.
참고로 타노스에게 직접 죽임을 당한 인물은 얘가 아니라 이천십팔 년 로키입니다.
The Timekeepers have built quite the circus. The Timekeepers have built quite the circus.
로키의 대사를 들어보면 티브이에이를 만든 존재들은 소위 타임키퍼, 즉 시간 지킴이들이고 원작과 정말 비슷한 비주얼을 갖고 있습니다.
And I see the clowns are playing their parts to perfection. Big metaphor guy. I love him. Makes you
어쨌든 이곳의 직원들이 하는 일은 시간의 흐름이 올바르게 흘러가도록 하는 것인데, 이들이 로키에게 제시하는 영상을 확인해보면 한 줄로 흘러야 하는 시간의 흐름이 나눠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개념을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 들었던 적이 있는데, 당시 에인션트 원은
The Infinity Stones create what you experience as the flow of time. Remove one of the stones, and that flow splits. In this new branch reality, millions will suffer.
라고 했었는데, 이를 듣고 헐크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Can your science
But we can erase it, because once we're done with the stones, we can return each one to its own timeline at the moment it was taken. It never left.
즉, 인피니티 스톤을 원래 자리로 원래 시간대에 되돌려 놓으면 문제될 게 없는 것인데, 그런데 로키가 저지른 이 행동으로 시간의 흐름이 여러 개로 가지치기 시작한
You have to return the stones to the exact moment they got there and wipe a bunch of nasty alternate realities.
Big metaphor guy.
상황입니다.
I love him.
이런 상황에 배우 오웬 윌슨의 캐릭터 모비어스 엠 모비어스는 그가 망가뜨려 놓은 시간의 흐름을 직접 해결하도록 투입시킵니다.
Makes you sound super smart. I am smart. I know. Okay. Okay. Do I get a weapon? Why me?
I need your unique Loki perspective.
그런데 단순히 인피니티 스톤을 제자리에 되돌려 놓는 것으로 끝나는 이야기로 보이지 않는 게, 예고편에 등장하는 현실들만 해도 멸망한 현실, 마블 세계관 속 가상기업인 록손 정유사가 록손 마트로 바뀐 현실, 레이디 로키가 존재하는 현실, 로키가 아스가르드의 왕이 된 현실,
My is adorable. Luckily, Ten steps ahead of you. I'm ten
로키가 대통령에 출마한 현실 등 예고편에 나온 것들만 해도 일곱 개가 넘습니다.
You really believe in this Loki variant?
circus.
이번 예고편에선 티브이에이가 하는 일, 로키가 왜 그들에게 합류해서 직접 발로 뛰어야 하는지도 밝혀졌지만 가장 눈에 띄는 것은 티브이에이가 얼마나 많은 일을 하는가입니다.
And I see the clowns are playing their parts. Big metaphor guy. I love him. I am smart. Okay.
그들은 한 인물이 평생 해온 말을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기록해놓고 있으며,
Please sign to verify this is everything you've ever said.
This is absurd.
Sign this too.
범인들의 과거와 미래의 영상물까지 전부 기록해놓고 있습니다.
You picked up the Tesseract, breaking reality.
참고로 여기 앉아있는 이천십이 년 로키가 보고 있는 영상물 속 로키는 토르 라그나로크 때 모습으로
Your savior
그는 자신의 미래 모습을 보고 있는 것이며, 심지어 아직 토르 다크월드 때 어머니의 죽음, 토르 라그나로크 때 아버지의 죽음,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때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 외에 티브이에이 직원들 사이에서 의견이 갈리는 것은 로키가 저지른 일로 인해 여러 명의 로키가 생겨버렸다는 것인데,
I know what this place is.
You really believe in this Loki variant?
예고편에는 계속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진 않지만 이미 유출샷을 통해 레이디 로키가 등장한다는 점, 로키와 똑같이 생겼지만 다른 위치의 로키도 확인되며 사람들 뒤통수 치는 걸로는 둘째가라면 서러운 로키가 자기 자신들과 싸우는 대환장
Timekeepers have built quite the circus. And I see the clowns are playing their parts to perfection.
Moment of your entire life, you've literally stabbed people in the back like fifty times.
파티가 되는 것입니다.
I'd never do it again!
드라마 외적으로 흥미로운 요소들은 먼저 이번 드라마에서 로키와 자주 티격태격하게 될 모비어스 앤 모비어스를 맡은 배우 오웬 윌슨은 로키의 배역을 맡은 톰 히들스턴과 영화 미드나잇 인 파리에서도 함께 출연했었는데, 당시엔 오웬 윌슨이 시간여행으로 천구백이십 년대로 향한 현대의 사람을, 톰 히들스턴이 천구백 년대 초반의 사람으로 둘의 만남이 그려졌었습니다.
Because we both know you love to talk. Where I don't like to talk. Who are you a report? Scott Fitzgerald. Scott and Zelda Fitzgerald, the Fitzgeralds. Isn't she beautiful?
제작자들도 굳이 짚고 넘어가고 싶을 만큼 대단한데, 감독은 넷플릭스 오리지널 오티스의 비밀 상담소의 연출을 맡았던 케이트 헤런이고, 제작자이자 각본가로는 애니메이션 릭 앤 모티의 제작자인 마이클 워드론이 맡았는데, 심지어 그는 닥터 스트레인지 인 더 멀티버스 오브 매드니스의 각본가이기도 합니다. 완다비전, 팔콘과 윈터솔저를 거쳐 세 번째로 공개되는 로키의 단독 디즈니 플러스 시리즈는 첫 클립 공개 때도 다른 작품들에 비해 조회수도 월등히 높아서 어벤져스가 아님에도 인기 캐릭터 상위권에 속할 수 있다는 걸 증명했고,
You're taking me somewhere to kill me.
No, I'm taking you someplace to talk.
또 최초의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악당 출신 캐릭터의 단독 시리즈이기도 한데, 공개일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로 팔콘과 윈터솔져 종영 칠 주 후에 공개 예정입니다.
Glorious.
과연 로키는 자신이 망가뜨려 놓은 시간의 흐름을 원상복구 시켜놓을 수 있을지, 과연 우리가 유월에 로키를 볼 때쯤엔 디즈니 플러스가 한국에 들어와 있을지 두 달
The flow of time. I want you to help us fix it.
It is adorable that you think you could possibly.
후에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댓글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I'm ten steps ahead of you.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